안 돼! 키가 커야 돼. 어. 서진이가 한 거야? 어, 가자, 가자. 조심. 엄마 저기 있어. 어, 엄마 손 잡을까? 어, 차, 그지? 무서워. 어이, 무서워.
뻥, 뻥.
꽝, 꽝. 어, 티라 어딨어? 어, 어딨지?
채도, 채도, 채도,
음. 음. 또, 음. 아, 엄마! 하는 거야?
꽁, 꽁, 맞아요.
꽝, 꽝, 꽝.
꽁, 꽁, 꽉, 꽉. 총, 뭐야, 창, 했지?
알았지? 저 엄마 해줘? 밖에 걸렸어? 하나, 둘. 서진아! 어, 빨리 갖고 와, 빨리 갖고 와.
엄마, 엄마,
<laughs> 이제 그만.
째째,
어! 청소 끝! 여기도 있네, 지지?
진짜, 또, 진짜, 그리고, 이거,
어, 어, 또 있어. 어, 또, 또 있어. 안 되네.
이가. 깡초, 깡초, 또. 좋아. 귀여워. 어디있어? 응. 없어. 빨리 줘. 어, 빨리 가자.
내가 주의,
순록. 응?
피, 이, 뚜이, 앙아,
늑대. 옳지. 앙어.
되나,
아, 늑대 여기 있네. 우와, 맞췄어요.
앙아,
아, 거기가 앙어구나. 다람쥐.
제이,
옳지. 고릴라.
고이도,
어, 고릴 옷도.
그나,
아, 거기 있네. 우와, 완성! 이거 뭐예요?
나나,
이거 뭐예요?
진,
옳지. 그러면은 이건 뭐예요?
타타,
자, 오, 이거는.
고이,
옳지. 이거는.
타, 미.
어, 말! 이거 뭐야? 깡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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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충.